안녕하세요. 2021년 2월 공모주 일정 공유드립니다. 어떤 종목들이 어떤 일정으로 진행이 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1월에는 균등 배정이라는 새로운 제도로 인해 혼란도 있었고 새로운 경험도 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먼저 2월은 청약 기준으로 1월보다 적은 8개의 종목이 공모주 청약을 기다리고 있네요. 네오이뮨텍이 3월로 연기되어서 9개에서 총 8개로 줄어들었습니다. 피엔에이치테크를 시작으로 나노씨엠에스까지 총 8개입니다. 1월 공모 예정이었던 씨이렙, 유일퀘스트도 보이네요. 8개의 공모주로 주당 2개 정도씩 일정을 분산해서 진행하면 좋겠지만 일부 종목의 경우 일정을 겹치게 만들어놨네요. 일정 조정 좀 해줘요. 공모주 청약 최대한 많이 넣고 싶어요. 2월 3주의 경우 동시에 세 곳을 청약하게 되어 어느 곳에 청약을 할지 고민을 해야겠네요. 네오이뮨텍이 3월로 변경되면서 2월 2주에는 청약 가능한 종목이 없네요. 상장도 없을 듯하여 2월 2주에는 좀 한산한 한 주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일정은 청약, 환불, 상장 순으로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2월 3일 수요일 피엔에이치테크를 시작으로 2월 공모주 청약은 시작이 되네요. 그리고 1월에 청약을 넣은 솔루엠이 2월 2일에 상장을 곧바로 시작하니 매도 전략도 잘 짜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해당 8개 종목의 주관사에 대해서도 살펴보겠습니다. 2월은 중복 주관사들이 많지 않습니다. 가장 많은 주관을 진행하는 주관사가 한국투자증권, 키움증권 정도가 되겠습니다. 네오이뮨텍이 3월로 변경되면서 하나금융투자는 2월 공모에서는 제외되겠네요. 종목별 순서로 정리되어 있으니 없는 주관사부터 순서적으로 빠르게 만드시기를 바랍니다. 일부 SNS에서 종목별 증권계좌 개설 순서에 대해서 언급이 되어 있지만 제 경험으로는 증권사 방문하여 공모주 청약을 위한 증권계좌 개설을 하려고 하면 웬만하면 개설이 가능했습니다. 8개 업체들의 매출 및 청약 한도에 대해서도 살펴보면 코스피에 상장하는 기업은 없으며 모두 코스닥에 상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청약 한도의 경우 일반 기준으로 우대 등급의 경우 해당 기준에서 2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업종은 특수목적용 기계 제조업인 오로스테크놀로지와 유일에너테크만 겹치며 나머지는 모두 각기 다른 업종입니다. 빅데이터 업체도 보이네요. 1월에 확인된 균등 배정 방식에 대해서 최대한 활용하면 2020년보다 많은 수익을 거둘 수 있을 겁니다. 그럼 1월에 이어서 2월에도 열심히 달려볼까요? 균등 배분의 핵심은 다수의 계좌로 최소한의 청약 증거금을 넣는 거예요.